어거스틴 굉장히 유명한 초대교부인데 그분도 로마서 13장을 통해서 방탕했던 사람이었는데 성공만 추구하던 사람이었는데 완전히 변화돼서 역사상 가장 카톨릭과 개신교가 다 존경하는 교부는 거의 어거스틴이 정도밖에 없어요. 양쪽에서 다 인정하는. 그 다음에 종교개혁자 루터도 로마서 1장 17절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돼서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칼빈도 로마서를 통해서 그 정도로 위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변화되고 싶고 믿음에 대해서 아까 우리 이재 형제님이 고민이 된다면 로마서를 하면 돼요. 로마서만큼 믿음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렵기도 하지만 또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7절은 인사인데 2절부터 6절이 삽입구예요. 그것을 빼고 보면 1절, 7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딱 떨어지죠. 1절과 7절로 연결하니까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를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고 사도고 택정을 받았다, 복음을 위해서 택정을 받았다 하니까 갑자기 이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이제 감사한 거야. 그래서 이제 열정이 사로잡혀서 2절부터 6절이 나온 거예요. 이 복음은 하면서 막 하나님의 성지를 통해서 미리 약속된 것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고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그러면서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 그렇죠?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사도인데 너희도 나랑 똑같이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똑같은 거예요. 사도와 같이. 미리 약속하셨다. 창세기 3장 15절부터 그 약속이 나오죠. 여자의 후손. 이게 이제 첫 복음, 최초의 복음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자마자 복음을 주셨어요. 그런 형벌을 주시면서 바로 복음을 주셨어요. 예언하셨어요. 이사야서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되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게 이제 정말 이거보다 복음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구절이 거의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예언을 하시고 그렇게 이제 미리 예언되었다라는 거. 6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죠. 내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주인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건 원어로는 세인트라고 하는데 이제 성자로 우리가 부르심 받았다는 거야. 성 바울, 성 어거스틴. 하나님의 성소에서 구별되어서 쓰이려고 기름 발라서 구별을 하잖아요. 성물들을. 그러니까 나무 조각인데도 기름 부으면 이건 그때부터는 이거는 성물인 거야. 성물. 하나님의 것인 거야. 거룩한, 구별된. 거룩하다라는 게 그거예요. 구별됐다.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런 성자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성자예요, 여러분은. 죄인이면서 성자인 거예요. 그 복음에 대해서 로마서 1장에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여기에만 1장에만 거의 7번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구절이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자, 원래 복음 뭐예요? 아직 소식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 전하는 기쁜 소식이죠. 그러니까 불신자에게 전하는 게 복음인 건데 이 로마서를 받는 로마 교인은 어떤 사람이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아까 누가 얘기했는데. 네. 믿음이 좋아서 소문이 나서 믿음 좋다고 소문 나서 내가 감사하다 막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8절에 써있죠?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는데 온 세상에 전파될 정도로 믿음이 좋았는데 다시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내가 너희를 만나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이 편지라도 쓰는 거야 하면서 내가 복음을 전할 거야 하면서 쓰는 게 이 서신서거든요. 근데 로마서 15장 20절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원칙이 있어요. 이게 뭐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미 복음이 전해진 곳에는 전하지 않는 게 자기의 원칙인데 이 로마 교인에게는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하려고 서신을 보낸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 본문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이유는 11절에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뭐라고요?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견고한 신자가 되는 것. 반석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려고 이 서신을 보낸 거예요. 어떻게 해요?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이건데 이게 바로 신령한 은사가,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은사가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믿음이 전파돼서 온 세상에 퍼질 정도로, 그래서 바울이 감사하다고 할 정도로 신앙이 좋았던 이 로마 교인들에게도 지금도 필요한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왜? 견고해지기 위해서, 신앙이 견고해지기 위해서 다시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만큼 복음이 중요한 겁니다. 둘째 이유는 12절. 뭐예요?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이게 원어로 보면 서로 격려함을 얻으려 함이라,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서로 격려하기 위한 거예요. 이것이 바울의 목표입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열매 맺는 일꾼이 되도록. 그게 이제 아까 우리 은평제가 13절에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자, 뭐예요? 복음을 들어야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자, 왜 복음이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느냐? 16절에 보니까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는 얘기는 아까 대통령 제가 얘기한 것처럼 유대인이나 아니면 이방인이나 이런 뜻이에요. 모두에게 그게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구원을 주는 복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8장까지 얘기를 하는데 8장까지 얘기를 해요. 근데 8장 1절에 결론이 납니다. 8장 1절. 여러분이 정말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어떻게 했다? 해방하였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정죄함이 없고 해방됐고 자유로운 거. 기쁜 소식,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게 로마서의 주제입니다. 그걸 지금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능력이라는 단어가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나오는데 이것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어떻게 된다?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이게 이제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장 8절, 로마서 1장 16절 연결이 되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능력. 능력. 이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게 원어로, 이게 두나미스라는 단어예요. 두나미스는 다이너마이트. 많이 들어봤죠? 기억나죠? 완전 기억은 안 나도 언젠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다이너마이트. 그죠? 폭발이라는 뜻이죠. 폭발력이 있는 거예요, 복음은. 복음을 딱 들으면 탕자였던 어거스틴이 그냥 성공만 추구하던 어거스틴이 그때도 잘 나갔어요, 어거스틴은. 복음을 딱 들으면서 완전 빵 터져가지고 완전히 변화돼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교부가 된 거예요. 지금까지도 어거스틴의 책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 능력. 자, 그래서 우리에게 여전히 복음이 필요하다는 거, 날마다 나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